자, 안녕하십니까. 9월 11일 셀트리온 방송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그래도 뭐 조금 또 숨은 쉴 것 같죠. 그죠? 주가가 우리가 빠지면 항상 불안하고 또 주가가 오르면 또 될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다 듭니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내가 단기와 중기와 장기 부분 자체를 확실하게 명확하게 구분을 하셔서 원칙을 가지고 나가셔야 해요. 그죠? 자, 오늘은 셀트리온이 일단은 뚫었어요. 제가 그동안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뭐 셀트뿐만 아니라 이제 기술적인 부분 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그죠? 21이동 평균선을 저항을 받느냐 돌파하느냐, 그죠? 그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럼 셀트는 어쨌든 이제 오늘은 뚫었으니까 이제 상승 추세로 바뀐 거예요. 물론 이제 이게 내일 내려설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내일도 상승 흐름으로 이어진다면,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셀트를 보는 시각들, 특히 이제 일부, 그죠? 비관적으로 보는 이런 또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에서 바뀌어 나갈 수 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이따가 좀 수급으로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그 시장 부분에서 이제 대통령의 100일 기자 회견을 했죠. 그죠? 장중에 한때 이제 이게 좀 시장에서 또 약간 오해 소지가 있으면서 시장도 좀 출렁거렸어요. 주가도 마이너스, 순간 뭐 마이너스 가기도 했었고. 그러나 결국은 대주주 50억은 그냥 유지되는 걸로 가닥이 잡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발표는 하진 않았지만 이런 부분도 있었고, 또 그와 더불어서 이제 우리 시장의 가장 이제 신뢰 부분이었잖아요. 그죠? 앞으로 주식에서 작정하다 걸리면 폐가망신을 시키겠다. 그동안에는 수익금 낸 것만 토해냈지만 원금까지, 그죠? 다 토해내도록 하겠다. 강력한 의지를 계속 보여줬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오늘 어쨌든 또 만기일이었어요. 그죠? 만기일의 셀트의 수급을 보면은 최근에 이제 기관들의 수급이 4일 연속 상승인데 오늘은 좀 매수가 컸죠. 그죠? 그 부분은 이제 아무튼 뭐 어제 오늘 금융투자 쪽의 프로그램 부분, 그거를 맞대응해서 주가의 상승을 막았던 주체가 어제도 오늘도 차명 계좌였고, 그리고 개인 물량이었어요. 요즘 개인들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주식시장은 냉정한 것이니까. 그죠? 하지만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것처럼 판단은 여러분들이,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지만, 저는 셀트를 성장이 멈췄다면 주식을 파는 게 맞는 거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죠? 가지고 가야 합니다. 완급 조절만 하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요. 저도 오늘 이제 사실은 뭐 또 이런 자리들이 공격을 계속 하지만, 그죠? 그거 생각하면 저도 뭐 참 이게 유튜브 때려치고 싶은 생각을 한두 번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이놈들이 워낙 악랄하게, 교모하게, 그리고 이런 자리 오늘 아침에 셀트는 막 참, 뭐야, 삼성바이오 막 올라가니까 또 삼성바이오 수익률을 올려줬잖아. 근데 왜 또 끝나고 안 올려줘? 밀려서 안 올려주냐? 그래서 내가 오늘 셀트리온 팔아서 삼성바이오 샀다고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 이 회원 VVIP 분이든 또 나도 마찬가지지만은 배당 주식 팔아서 단기 매매하는 종목도 수익률 한번 보여줄게. 수익은 이렇게 하는 거야. 셀트를 팔아서 단기 매매를 했다면 이 정도 종목 가지고 이 정도 수익은 내야지 어디 가서 말할 수 있는 거잖아. 응? 그리고 XX 자꾸 자꾸 하지 마. 응? 내가 수익률을 보여줄게. 지금 또 한 번 더 이제 저번에는 내가 수익률만 보여줬지 오늘 종목까지 보여준다. 잘 보세요. 그리고 우리 이제 청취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이건 뭐 제가 종목을 뭐 우리 VVIP 분들에만 부분이 아니잖아. 제가 오전 방송에서 종목 쭉 매일매일 말씀드리는 게 어디 바뀝니까? 바뀌는 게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특히 우리 VVIP 분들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제발 좀. 그리고 이제 그건 그래요. 그죠? 문자만 제가 따라오라고 하는 거잖아요. 쉽지 않아요. 주식 투자라는 게. 응? 항상 주식은 내 주식은 조정받으면 또 남의 주식은 올라갈 때가 많습니다. 올라가는 주식만 투자를 하니까 개인들이 95%가 시장이 한 달만 조정받아버리면 다 손실 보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오늘 우리 VVIP 분들 제가 포트 보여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생각을 깊이 하십시오. 누구나 다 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같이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자, 오늘 이제 셀트가, 이따가 이제 그거 보여드릴게요. 오늘 셀트가 아무튼 20일 이동평균선을, 야, 추세 꺾이고 와서 처음 돌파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추세가 꺾였다는 것은 7월 말에 이제 21평을 깨트려 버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셀트가 어쨌든 월 6월 달에 5월 말에 주가가 최저가가 14만 4천 원까지 갔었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배당락 또 또 뭐가 있었죠? 무상증자 있잖아요. 그죠? 이제 그 부분에서 요 현상이 나온 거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이후에 20일 이평을 회복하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을 추세를 탔고, 그리고 이제 7월 말에 다시 20일을 깨면서 하락 추세를 탄 거잖아요. 하락 추세를, 그죠? 지금 이 모습으로 지금 된 거예요. 계속 20일 저항받았죠. 근데 오늘 처음으로 어쨌든 이것도 종가에 이제 그것도 만기일 날 20일을 돌파를 했어요. 그럼 내일 금요일이죠, 이제. 내일 가면 20일을 지킬지, 아니면 20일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모습을 만들지, 거래를 늘릴지 줄일지. 그러니까 오늘은 거래까지 늘면서 장대 양봉 만들면서 추세를 반전을 시켰는데, 그런 이제 어쨌든 뭐 단일가에 이루어진 것, 동시호가에 이루어진 것이고, 또 만기라는 그죠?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내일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 그죠? 그래서 내일만 조금 그죠? 돌아서게 하면 모르겠어요. 20 올라서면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와 달리 주가는 또 움직일 것입니다. 그만큼 20일 이평이라는 게 주가의 추세에 있어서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거는 우리 과거에 셀트도 봤잖아요. 셀트도 과거에 그런 이제 모습을 많이 따라 했었고, 여기서도 보세요. 올 3월 중순에 20일을 깨버리니까 그냥 흘러버려서 20일 저항받고 계속 머물고 있다가 5월 말에 20일 올라서면서 턴을 한 거잖아. 그리고 이제 7월 달에 20일 깬 거는 그렇게 주가가 크게 빠지진 않았죠. 그죠? 빠지지는. 그래서 오늘 이제 20일 올라 세웠으니까. 그래서 일단 뚫었습니다. 이제 뚫었는데 이게 막히지 않고 물이 흐를지, 아니면 다시 또 뚫었지만은 다시 또 막혀버릴지, 그 부분도 결국은 다음 주에는 결정 나는 거거든요. 그 주가는 내일, 오늘은 이제 이벤트니까 내일 부분에서의 음량. 근데 제가 내일은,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내일 그 이 수익률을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제가 내일 방송을 만약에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죠? 만약에 셀트가 내일 상승을 하면 방송을 저는 안 할 것이고요. 근데 만약에 셀트가 내일 제 시간이 좀 다급해서 그래요. 내일 그 장 끝나고 여러 가지 이런 게 이것도 준비하고 이렇게 하려면 또 시간이 좀 소비가 되거든요. 또 저도 이제 장 끝나면 또 우리 VVIP 분들한테 문자도 보내드려야 되고 써서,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만약에 내일 시장이 빠지면, 하락하면은 제 스케줄을 조금 늦추더라도 방송을 짧게라도 진행을 할 것이고, 만약에 내일 셀트가 상승을 하면 20일을 지켜주면 내일 방송은 휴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 수익률을 오늘 그래서 미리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야. 우리 또 내 VVIP 분들도 최근에 좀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런 부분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자, 주봉도 한번 볼게요. 양 보는 거예요. 주봉. 자, 주봉도 어쨌든 뭐 지금 이번 주 이제 양봉은 끝나겠죠. 그죠? 여기서 뭐 이번 주에 또 내일 뭐, 2,000원 빼가지고 무너뜨리겠어. 뭐 그러지는 않지 않을까. 무너뜨리면 또 내일 방송은 제가 제 스케줄을 늦추더라도 할 거야. 아시겠죠? 그래도 불안할 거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공매도 이 입장에서는 댓글 부대들은 어쨌든 이런 자리들은 제가 방송 안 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아. 매일 공격을 지금 저한테, 어? 공격해, 이제 셀트는 좀 스트레스 받는데, 좀 뭐 개별 종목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렇게 스트레스 그렇게 크게 받지는 않아. 응? 알았지? 너희들 삼성바이오나 잘 간직해. 잘 간직하고 잘 관리해라. 응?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작은 그냥 간단하게 볼게요. 그러니까 오늘 삼성, 반도체가 여전히 좋았고, 그죠? 그리고 이제 조선주들도 나름 한화오션도 장 막판에 확 땡겨죠. 삼성중공업이 어제 오늘 지금 좋은 흐름을 가져갑니다. 어제는 반도체, 바이오, 이쪽에 조선이 빠졌는데, 그죠? 자, 셀트가 1.36% 상승했죠. 2,300원 상승해서 17만 2천원에 딱 끝냈어. 그래도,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뭐 건설, 원전 쪽은 좀 하락을 하고, 증권주도 이제 오늘 좀 하락을 했죠. 그죠? 하락한 부분에서는 결국은 장중에 이제 이게 약간 이제 시장에서 오해가 또 있었어요. 대통령이 뭐, 이 대주주 50억의 기준 부분. 그래서 결국은 10억은 원치 않는다. 50억을 유지하는 게 좋다. 아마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면서 결국은 이제 좀 낙폭을 줄였는데, 어쨌든, 어제 증권주들이 강했잖아요. 그죠? 금융주들이 강했고 오늘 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미래에셋증권이 4% 하락을 했고, 그죠? 근데 오늘 이제 바이오 쪽에서는 알테오젠은 2.6% 하락을 했죠. 그죠? 삼성바이오는 뭐 2,000원 상승을 했네. 삼성바이오는 오늘 아침에 막 높게 시작해서 막 좋았는데, 그지? 이런 짜리. 내일은 뭐 또 좋겠지, 뭐 이런 짜리. 응원해. 꼭 가지고 열심히 하기를 바래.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일부 뭐, 반도체 소부장 쪽도 막판에는 좀 돌려 세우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하이닉스가 고점 대비 좀 밀리는 모습이고, 삼성전자는 오히려 좀 상승시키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죠? 그래서 오늘 일부 지주사라든지 또 뭐 이런 쪽은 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자, 오늘도 외국인들은 3,000억 매수입니다. 근데 오늘은 만기일과 관련된 부분에서 누가?
누가? 금융투자가 오늘 1조를 샀어요. 어제는 외국인들이 1조 3천억을 사더니 오늘은 금융투자가, 그죠? 1조를 매수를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반대로 보험, 투신, 연기금이 1,400억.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이놈들이 정신을 차렸나 했더니 아니잖아요, 여전히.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가 유입이 되니까 반대로 연기금은 그냥 내다 팔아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보험이 389억 매도, 투신이 804억 매도, 연기금 1489억 매도예요. 기계만 매수한 거예요. 기계. 그러니까 이 기계 매수에 셀트리온도 덕을 본 거예요. 기계. 그러면 앞으로 제가 그런 말씀 계속 드리잖아요. 셀트가 왜 공매도가 셀트한테 질 수밖에 없고 셀트가 공매도 애들의 이 부분들이 셀트가 성공할 수밖에 없냐 하면 대세 상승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대세 상승장에는 뭐야? 기계가 사잖아. 오늘도 기계가 확 들어와 버리니까 막 확 들어와 버리니까 꼼짝 못 하잖아. 그죠? 그것도 단일가에. 그죠? 그런 부분을. 그래서 외국인들의 대세 상승장의 매수. 그죠? 이제 고객 예탁금도 보니까 오, 어제는 2조 5천억이나 들어왔어요. 그죠? 고객 예탁금이. 여러분, 주식시장 쪽으로 계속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대주주 50억 부분 자체에 큰 자금들이 돈을 벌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우리 서민들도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 물꼬를 터주는 거예요. 그 물꼬를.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뭐, 그런 부분은 그동안 말씀 많이 드렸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도 또 중요하지만, 주식처럼 이렇게 하는 거다. 제가 템버거를 보여준다고 드린다. 템버거. 근데, 특히 이제 우리 그 VVIP 분들, 자, 지금 제가 이 보여드리는, 어디 갔지? 아유, 야, 이걸 내가 안 켜놓고 했구나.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우리 VVIP 분들 잘 좀 보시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도움이 저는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죠? VVIP들은 이제 회비를 내고 하는 거니까, 그죠? 그냥 공짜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근데 그러면 같이 해야죠. 저하고 똑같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이고, 아이고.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개적으로 계속 지난해부터 포터 제가 실계좌를 운영하는 계좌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부분 때문에 올해는 제가 단기 매매를 좀 제 개인적으로도 많이 해요. 단기 매매를.
그래서 이제 요즘 제가 어제 이번 주도 지금 이제 두 군데 방송국에서 전화가 왔어요. 음? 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방송국도 또 전화가 와서 대표님 교육 강의 좀 어떻게 해드릴 수 없나요? 그죠? 출연 좀 가능할까요? 또 저번에는 뭐 저기 어디 저 어디더라? 어디 하여튼 그 친구도 이제 과거에 알던 친구인데 그 한국경제TV를 나와서 이제 SBS인가 SBS 있죠. SBS 그죠? 거기서 또 좀 출연 좀 가능할 수 있을까요? 아, no. 저 하면 안 됩니다. 이해 상충에 걸립니다. 왜? 옛날에는 제가 그냥 셀트리온하고 중장기로만 그냥 가져놓고 뭐 매매는 안 하니까 지금은 제가 이제 단기 매매를 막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매매를 하는데 TV에 나가서 이 종목 좋습니다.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할 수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을 이제 아예 연락이 와도 다 끊는다고 그랬죠. 저는 오로지 제 주식에 집중을 하면서 이제 뭐야, 고객들에 대한 이런 뭡니까? 그죠? 부분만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제가 이 종목, 이거는 이제 제가 지난해부터 왔던 이제 부분들이니까 방송을 그만두면서부터, 그죠? 자, 2023년도 25일 날, 셀트리온, 알테, 메드팩토 수익률 내고 나왔죠. 매도 잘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2024년 6월 21일 날 보유 포트는 두 종목, 셀트리온과 알테오젠 두 종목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중요한 것은 이거죠. 2025년도 6월 1일 날 제가 포트 수익률을 공개를 할 때 종목이 몇 종목입니까? 하반기부터 종목이 6종목이죠. 그죠? 땡땡땡, 이거 아직도 공개 안 합니다. 땡땡땡 두 종목인데 한 종목은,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 VVIP는 다 아시고 뭐 대부분 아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죠? VVIP들 땡땡땡 두 종목 다 포트에 있잖아. 그죠? 그때 1.3%였고 15% 수익률이었어요. 그 당시에 에이비엘바이오는 247%, 6월 1일 날 기준으로, 알테오젠은 449%, 리가켐바이오는 58%, 셀트리온 17%였어요. 6월 1일 포트 기준으로. 땡땡땡 하나는 1.3, 하나는 15% 수익률. 자, 7월 17일 날 제가 공개를 했었죠. 7월 17일 날. 7월 17일 날 공개했는데 셀트리온은 31% 수익률, 72,000원이요. 아, 이거는 잘못된 거다. 아, 맞다, 맞다. 31% 그죠? 7월 17일 날. 그리고 리가켐이 91%, ABL 알테오젠이 712%였어요. 7월 17일 날. ABL바이오가 14% 수익률이었어요. 그죠? 이때도 대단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살짝 보내드린 게 뭐였어요? 이 수익률이었죠. 땡땡땡 위에 지금 7종목이 있는데 수익률이 마이너스 한 개는 5%, 59%, 47%, 22%, 110%, 682%, 336%죠. 그죠? 근데 이제 지금 지난 말씀드린 7월 17일 날 포트 부분에서 수익률이 땡땡땡이 세 종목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은 0.71, 마이너스 7%대 그때 제가 매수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10, 한 3%까지 하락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금요일에 보여드릴 때 물타기를 밑에서 해가지고 마이너스 5%까지 올렸다. 그런데 지금 현재 수익률이 8.4%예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 8.4%예요. 땡땡땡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한 종목이 62%야. 우리 뭐 VVIP 분들은 아실 거 아니야. 이 종목이 뭔지. 근데 위에 거는 제가 관심 종목으로 어저께 쏘았나? 어제 아침에? 그죠? 그저께 했나? 근데 이제 어제 급등을 했으니까. 그죠? 그리고 땡땡땡 한 종목은 46%, 하나는 62%. 뭔지는 알죠? 땡땡땡 말고는 두 종목이 있으니까. 어? 셀트리온? 그 다음에 밑에 맨날 하는 거 있잖아. 보유, 보유, 보유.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이 22, 오늘 보니까 25%야. 오늘 종가가 17만 2천원이니까. 리가켐바이오 오늘 종가가 15만 4,100원 끝났죠. 113%. 알테오젠 오늘 하락해서 끝났죠. 47만 3천원, 687%. 그래도 687% 수익이에요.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10만 5,400원에 끝났죠. 354%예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이거는 이제 우리 뭐 VVIP는 다 이 가격을 아실 거 아니에요. 그죠? 계속 완급 조절만 중간에 좀 하고 더 매수, 추가 매수, 이 수익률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제가 보여드리는 걸 뭐냐 하면, 여러분, 우리가 단기 매매를, 차전 매매를 왔다 갔다 많이 합니다. 그죠? 근데 주가가 좀 올라갈 때는 수익이 나요. 반대로 주가가 조금 내리니까 다 손실이죠. 그렇잖아요. 근데 이 종목들은 왜 손실이 이렇게 안 날까? 물론 개중에 뭐 손실도 날 때도 있었어. 그죠? 근데 지금 ABL이 354%예요. 제 오전장 방송에서도 그렇게 강조를 많이 했던, 그죠? 회원이 아니더라도. 그쵸? 리가켐? ABL? 알테오젠?
지금 이 수익률입니다. 근데 여기서 수익률 제일 적은 놈이 뭐예요? 셀트리온이에요. 25%예요. 근데 셀트리온 수익률이 안 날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 날 것 같아요? 저는 안 난다고 그러면 저는 당장 매도해버려요. 안 날 것 같습니까? 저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수익률에 대해서는 신경 안 써요. 왜? 대박 날 놈이니까. 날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 환경이고 실적이고. 근데 이 자꾸 이제 시장에서는 뭐라고 막 그래요. 그죠? 그걸 어제 오늘이 아니었죠. 그게 어제도 낙폭 과대주들 보여드렸잖아요. 어? SK바이오팜이라든지, 어? 또, 그러면 SK바이오팜은 뭐야? 그러면 왜 못 갔어요? 그렇게? 주가가? 응? 자, 그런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을 보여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오래 투자하면요, 이렇게 대박 나는 장세고, 이런 종목들, 아무 종목을 들고, 그죠? 아무 종목을 들고, SK바이오사이언스를 들고, 그죠? 이거 앞으로 된다. SK그룹이니까. 버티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응? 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더 이상 저 하면 또 속상할 수 있으니까. 근데 셀트리온은 그럼 왜 안 팔고 들고 앉았어? 될 주식이니까 들고 있는 거예요. 안 될 주식이면 파는 거예요. 알테오젠은 한 방에 올라왔습니까, 여러분들? 에이비엘바이오 그 당시에 얼마나 여러분들, 그죠? 2만원대, 3만원대, 이게 무슨 주식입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저한테 그런 거 안 좋아하세요? 아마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제가 잘한다, 못한다. 전 잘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저 주식 투자 잘하는 사람이에요. 보여드리잖아요, 지금 이거. 지금 이렇죠? 앞으로도 보자고요, 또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성공을 투자해서 주식 투자해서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은 몇 퍼센트라고 그럽니까? 5%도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장이 뭐 폭등을 하든 폭락을 하든 간에. 그죠? 그럼 그렇게 할, 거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으려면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공식적으로 보여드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7월 17일 날 8월 달에 이렇게 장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잖아요. 주가 빠지고 오르고. 이랬던 수익률이에요. 여기에 하나, 둘, 세 번째 이 4.8%의 이 종목은 보니까 지금 46%예요. 어쨌든 간에. 그죠?
그렇죠? 지금 우리 VVIP 분들은 다 이거 알잖아. 이 종목들. 가림막이 해놓은 이 종목들 뭔지 알잖아. 다른 분들은 이거 하면은 또 다칠까봐 제가 못하겠어, 이제. 오픈을. 어느 시점에서 이제 손 뗄 때는 제가 이제 어느 시점에서 오픈하겠지. 제가 보고 셀트 좀 올라가면 오픈할 거야. 이 종목, 이 다섯 종목 이거. 그 중간에 제가 팔 수도 있어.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팔지 않는다면 제가 오픈을 하겠지. 그러나 쉽게 매도할 주식은 제가 아니기 때문에 오픈을 아마 할 가능성이 많아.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대세 상승장이니까 종목을 다섯 종목을 좀 끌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 다섯 종목입니까? 토탈 몇 쪽이에요? 7종목이에요. 토탈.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만 우선 보여드리고, 이제 뭐 10월달 셀트가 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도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 자, 오늘 셀트가 외국인들이 어쨌든 72,000주 매도예요. 외국계. 누구야? 검은머리 신한이야. 또 공매도 누구야? 공매도 오늘 모가스텐 놈도 있겠지. 그죠? 메리린치하고 둘이야. 검은머리 신한 둘이만 오늘 누른 거야. 그리고 누가 눌렀어요? 주가? 차명계좌가 계속 누른 거예요. 차명계좌가. 누가 샀어요? 기관이 샀어요. 18만 4천 주. 금융투자가 10만 주. 금융투자 프로그램이 기계가 어제하고 오늘 기계가 산 거야. 그죠? 근데 오늘 어제는 오히려 개인들이 눌렀지만 주가가 급등을 크게 막판에 밀어버렸고, 오늘은 기습적으로 장 막판에 확 올려버리니까 뭐. 누가? 투신. 의미 없어 이거는요. 왜? 이놈도 공매도 몸통도 창고니까. 오늘 뭐 연기금 안 팔았지. 그냥 뭐 전체 시장에서는 팔았는데. 응? 3호? 투신? 전체 시장에 팔았는데 샀으니까. 보험? 큰 의미 없는 거예요. 그럼 누구야? 오늘도 차명애들만 검은머리만 대응한 거죠. 물량 뺏긴 거야. 누구한테? 기계한테 뺏긴 거지 뭐. 만약에 그래도 안 덜 됐으면 더 폭등했을 거 아니에요. 자, 오늘 공매도 51,400주예요. 많이 팔았죠. 공매도 많죠. 오늘 메리린 지놈들도 좀 팔았을 것이고, 또 일부 기관들도 팔았어요. 운용사 애들. 그죠? 눌렀죠. 근데 오늘 보세요. 신한, 검은머리, 삼성, 차맹 몸통, 메리린치, 쇼커브 창고인데 오늘 반대로 모간이 물량이 그렇게 없었나 봐. 누를 수 있는 게. 어쨌든 이놈들이 나왔잖아. 그죠? 그러니까 오늘도 검은머리, 신한, 또 몸통, 삼성, 그죠? 그리고 기계가 산 거야. 그럼 이제 메리츠가 장 막판에 이것도 약간 이제 기관성 물량이에요. IM 기계, 뭐 한국 기계, 그 물량들이거든요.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오늘 하이닉스는 매수, 삼성전자는 매도. 반대로 기관들은 하이닉스 매도. 신기하게 같이 안 가네요. 그죠? 그리고 오늘 한화오션 기관들이 막판에 땡긴 게 이게 프로그램이죠. 뭐 기관들. 그죠? 금융투자 기계가 땡긴 거니까. 큰 의미는 없어요. 현대로템 최근에 계속적으로 기관들 매수해주고 있죠. 이제 신고가 내려고 하는 거예요. 현대로템도 여러분들 우리 VVIP 분들 아시잖아요. 그죠? 제가 처음에 오션하고 현대 두 개를 했다가 현대로템이 너무 빨리 수익이 팍팍 내길래 제가 15만원대 매도합시다. 차익 실현, 수익, 차익 실현, 그리고 누구 한화오션 쪽으로 매수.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어? 이것도 그때가 이거 10만원대 매수했었나 우리가? 어? 자, 에이비엘 바이오 오늘 외국인들까지 매수가 들어오는데 최근에 기관들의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잘 하세요. 잘. 그리고 특히 우리 VVIP 분들 제발 좀 잘 따라오십시오. 그죠? 저하고 인연 같이 가려면 잘 오시라고. 무슨 말이 가시죠? 기회가 그렇게 기회가 자주 오는 건 아니잖아요. 대세 상승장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대세 상승장이니까 매일 수익은 나와요. 조금씩 조금씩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 이것저것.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안 될걸? 수익 안 날걸요? 자, 이수페타시스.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죠. 이 종목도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제가 9,000원대부터 이 종목 과거에 셀트리온 프로젝트 할 때 제가 우리 와이프가 뭡니까? 집사람이 이거 그 말까지도 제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로봇 주식 중에서도 남들은 다 비싼 로봇, 레인보우, 뭐 로보스틱 하려고 그러죠. 저는 뭐 했습니까? 로보티즈 한 거 아닙니까? 제가 우리 집사람까지 가지고 있다 그런 말씀까지 드렸어요. 그게 다 자료집에 다 들어앉아 있는 종목들이에요. 자료집 보유 가지고 계신 분들, 그죠? 제가 이쪽 주력으로 말씀드린 앞뒤거니 뒷거니 그것뿐이지 다 사상 최고가 지금 다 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잘하자는 뜻이에요. 제가 오늘 이렇게 자꾸 막 그런 부분은 뭐냐 하면, 아니 어떻게 거꾸로 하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VVIP가 그렇게 거꾸로 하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시겠죠? 화이팅 하시고 대세 상승장이니까 잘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내일은 빠지면 셀트가 크게 내리면 방송을 할 것이고 셀트가 상승하면 내일은 방송을 휴방합니다. 아시겠죠? 화이팅 하시고 주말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